그래서 이 사람이 받는 고통은 뭐냐면 우울감이 심화된다.
원래 조금 우울함이 있었는데 그게 더 심화될 수 있죠.
우울감이 심화돼. 우울감이야.
네.
우울증은 아니야. 우울증은요, 바람을 필 에너지조차 없는 게 우울증인 거고, 바람을 피는데 무슨 우울증이야.
그쵸, 그쵸. 없어요. 네. 음.
우울증이라고 진단하지 말고 우울감이 있는 사람이 또 바람에 잘 넘어가고 일반 그 중독에 잘 넘어가요.
네, 네. 맞아요.
그래서 우울감이 더 심화된다. 왜냐하면 중독 대상 상간자한테 빠져가지고 끊임없이 쾌락을 얻는 건 좋아.
네.
근데 쾌락의 반대급부는 뭐냐? 쾌락을 하지 않는 일상이 고통이 되는 거야. 지옥이 되는 거거든.
네.
그래서 쾌락을 이렇게 빠지면은 그 쾌락을 뺀 나머지 이만큼의 우리의 삶 있잖아요. <laughs> 그러니까 그 상간자랑 불륜 이어가는 게 내 삶에 사실 굉장히 큰 건 아니잖아.
네. 음. 네.
그 시간도 그렇게 보면은 가정생활도 있고 사회생활도 있고 직장생활도 있고 취미활동도 있고 할 게 많아요.
네. 네. 네, 네, 네.
근데 이미 거기에 빠져. 또는 도박이나 알코올에 빠져.
네. 음.
마약에 빠져. 빠지는 순간은 그거를 뺀 나머지 영역이 우울해지는 거야.
네.
다운이 돼.
음.
그래서 안절부절 못하는 거야.
음.
옛날에 안 그랬거든.
네.
옛날에 그냥 일상생활을 잘 영위했던 사람이 빠지면 그렇게 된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우울감이 심화된다.
네. 음.
그거와 이제 연결해가지고 이제 조울증이 심화되는 거지.
네.
이제 집에 있을 땐 우울해.
음.
바깥에 나가서 상간자 만나면 조증으로 가는 거지.
네.
너무 신나.
음.
이 감정 변화가 급격해진다.
네.
그래서 오락가락하는 거, 오락가락하는 게.
그렇죠.